샬롬. 잘 있었어요? 대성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laughs> 어, 돌아오는 주일은 음, 어린이날 그 다음 주가 또 어린이날이 껴서 음, 부모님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길 바라고요. 어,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의 영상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씨를 주심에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평화로운 시간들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입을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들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깊이 깨달아 알아, 알을 수 있도록, 그리하여 하나님의 그 품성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닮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존귀하신 우리 주님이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이에요. 제목은 하나님은 누구신가입니다. 음, 전도사님이 어, 대독해 드릴게요. 어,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팔 절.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구 절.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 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일 절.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이 절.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어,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어, 알아볼 거예요. 자, 이 지금 말씀의 배경은 음, 애굽의 학대와 핍박으로부터 어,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해내기 위해서 음, 출애굽시키는 과정 중에 그 이야기인데요. 어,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백성들에게 어, 이스라엘의 조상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의 땅으로 그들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어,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어, 모세 자신을 그들의 인도자로 부르신 것을 모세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후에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애굽 왕에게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섬기려고 하니까 광야로 갈 것을 허락해달라고 하는데요. 애굽 왕은 허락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는데, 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 열 가지 재앙이 어, 처음에는 음, 물이 피가 되고 그 다음에 개구리가 올라오고 먼지들이 이가 되고 또 파리가 가득하게 하시고 또 전염병으로, 전염병으로 가축들이 죽게 하셔서 이스라엘 민족의 가축들만 살게 하시고 또 악성 종기가 생기게 하시고 우박을 내리셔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 빨리 명령대로 어, 종들이나 사람들을 집으로 들어오게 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어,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우박을 맞고 죽게 만드시고요. 어, 메뚜기가 온 땅을 덮게 하시고 또 세상이 어, 흑암으로 어두워져서 어, 더듬고 다니게 하셔요. 그리고 어, 그런데도 애굽 왕 바로가 음, 모, 모세와 백성들이 광야로 가는 걸 허락하지 않자 어, 끝내는 바로의 맏아들을 비롯하여 모든 사람과 가축에 처음 난 것을 죽게 하세요. 죽게 하시고 어, 이 열 가지 재앙을 내림으로, 내리심으로 어, 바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고 두려워하여 드디어 애굽 왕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떠날 수 있게 해주어요. 그리하여 사백삼십 년 만에 애굽을 나올 수 있게 되는 배경입니다. 어, 떠나올 때 믿음의 백성들은 어, 은금 패물과 의복과 무교병, 여기서 무교병이라는 것은 어, 어, 발효되지 않은 그런 어, 떡을 만드는 그 과정에 있는 어, 그 재료인데요. 어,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고 죄악에 물지 않는 어, 깨끗한 상태를, 음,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깨끗한 그런 상태를 어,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어, 이런 것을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요. 어, 이것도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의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게 하셨어요.